베트남의 한 베트남 가정 자녀들과 재외동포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한글 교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말 한글 학교에서 코윈 청소년 봉사단이 멘토가 되어 아이들과 함께 우리말과 문화를 배우고 있는데요. 함께 성장하는 교육 현장에 이지은 글로벌 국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토요일 아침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주말 한글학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애국가를 큰 소리로 불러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말 한글학교 개강식과 함께 코윈 청소년 봉사단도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선서. 우리는 코윈 베트남 산하 코윈 청소년 봉사단 십일 기 단원으로서
코윈 청소년 봉사단은 한국여성 글로벌 네트워크 소속으로 베트남 하노이 국제학교나 한국국제학교에 다니는 학생들로 구성된 단체로 주말 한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또 주말 한글학교의 특징적인 점이 뭐냐면, 어, 그 멘토 멘티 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멘티 두 명과 그리고 멘토 선생님 한 분이 그 멘티들을 집중적으로 케어해 주시기 때문에 다른 한글 학교하고 정말 차별된 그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어린이들도 이 멘토 선생님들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주말 한글학교는 해를 거듭할수록 인기가 높아져 올해는 한 개 반을 더 증설했는데요. 오십오 명의 청소년 멘토들이 칠십여 명의 아이들을 우리나라 대한민국 반으로 나눠 눈높이에 맞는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미술이나 아니면은 뭐 한국어 어학 프로그램들을 어, 아이들의 기준에 맞춰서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 이제 어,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한글 지도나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단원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만이 아닙니다. 멘토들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한국 문화와 전통을 다시 배우고 있는데요. 멘티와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 이곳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는 지금 봉사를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매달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몰랐던 한국의 예절 혹은 저희 뭐 좀 지나간 삼일절이라던가 그런 것을 아이들에게 행사처럼 가르치게 되니까 저도 다시 한번 한국에 대해서 깊이 알 수 있어서 그것도 저에게 큰 장점입니다.
코윈 봉사단 한글학교는 한국과 베트남 부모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뿐 아니라 해외 거주 한국인 아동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것은 물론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멘토와 함께 익히며 아이들에게 정체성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 어, 한메 가정이거든요. 근데 그 어, 베트남에서 살다 보니까 아기가 그, 어, 그 한국어보다 베트남어 더 잘하니까 그래서 지금 그 초등학교 가는 나이 되어서 어, 한국어 더 향상 어, 향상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한국어 그 학교 보냈습니다. 한국 학교 어, 음, 참여하고 나서 애기 어, 한국어 만, 그 능력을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Hiện tại mẹ thì cũng không biết tiếng Hàn nên là thường mẹ sẽ trao đổi tiếng Việt rất nhiều với các con. Nên là các con đã không phát âm tiếng Hàn chuẩn và tốt tiếng Hàn. Nên là mình rất là mong muốn cho con tham gia những lớp học thêm tiếng Hàn như thế này để con bổ sung thêm kiến thức và phát âm chuẩn hơn và tiếng Hàn sẽ tốt hơn.
선생님처럼 때론 친구처럼 가르치고 배우는 교실 분위기 속에 아이들은 청소년 멘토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한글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익혀갑니다.
재밌어요.
이번 십일 기 코윈 청소년 봉사단과 함께하는 코윈 주말 한글학교는 유월 말까지 십삼 주간 진행됩니다. 주말 한글학교에서 시작된 작은 배움이 한베 가정과 재외동포 자녀들에게 한국어 실력은 물론 정체성 형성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멘토와 멘티가 함께 성장하는 이 뜻깊은 배움과 나눔의 시간이 오래 지속되길 기대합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국민리포트 이지은입니다.